아, 안녕하십니까. 워로드 장인입니다. 자, 물론 카페닉이 워로드 장인이고요. 마인크래프트 닉은 에스디케이에이치에이엔이에요. 현재 팀코리아 길드에 가입되어 있는 저는 카페에서 워로드 장인이라는 닉으로 다니면서 각종 강좌를 쓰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어... 웬만해서 이런 주술사들은 잘 안 드는데 Earthwarden, 땅의 파수꾼을 들어야만 할 것 같아요. 이때까지 계속 다 해보고 있었는데 안 됐어요. 일곱 개나 안 됐다. 이런, 그래서 이걸 들 겁니다. 자, 비지엠은 저거예요. 그 션 와사비의 피자롤. 그니까 이게 각종 노래를 다 섞었습니다. 일렉트로닉 덕후라 가지고 위험한 사람입니다. 자, 자, 임의적으로 닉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클라우드는 진이고요. 루크 천사이트 로리는 루크님입니다. 카페에서 흔히 돌아다니는 루크 천사죠. 섀도우 그라운드는 제 친구고요. 위더붐도 제 친구였던가? 아닌가? 닉을 바꿔가지고 모르겠다. 클립스는 이제 카일님이에요. 클립스는 카일님이고 맨날 빌리치만 하십니다. 뭐 저도 맨날 워로드만 해가지고 뭐 이런 말 할 자격은 없다만 사실이 그런 걸 뭐 어떻습니까? 어쨌든 게임이 좀 있으면 시작할 것 같은데 저는 이 부분을 게임 시작하기 삼십 초 전부터 틉니다. 이렇게 적절해요. 자, 스킬에 대해 좀 설명을 할게요. 자, 땅에서 타겟팅 가시를 소환합니다. 이게 그거 유도탄이에요. 유도탄 가시를 소환해서 그거 이동 불가랑 데미지를 줍니다. 데미지는 좀 높은 편이지만 에너지가 많이 들어요. 자, 볼더 던져서 딱 데미지를 줍니다. 이거는 뭐 황, 운빨로 자신 힐해주는 거, 이거는 아군에게 힐해주는 거, 가끔 자신도 포함. 이거는 봅시다.
이런, 이런 게임이에요. 마인크래프트로 구동하는 게임인데 이 정도나 구현했어. 그래서 내가 이, 정, 이 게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모두가 풀피군요. 이런. 돌 놨어야지. 후, 그렇지. 네 개의 링이 상대방은 죽게 됩니다. 그렇지. 뿌, 그렇지. 토템! 이거 토템 박으면은 살아나요, 이거. 힐해줍니다. 마지막에는 엄청 많이 해줘요. 그렇지. 뿌, 뿌. 운발. 힐! <laughs> 자, 저놈의 파랭파랭이를 죽여주도록 합니다. <laughs> 이거 힐하면은 이거 쿨 타임 줄어들어요. 겁니다, 이거. <laughs> 너님의 죽은 자식이다. 그렇죠. 죽었어요. 나이스. 힐. 돌려 돌아오는 대로 쓸 겁니다. 우리 팀이 압도하네요. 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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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너에게 복수를 해주죠. 복수해야겠다. 뽕, 그렇지. 이거. 운발. 힐. 뿌. 뿌는 아직 안 썼고요. 힐 뿌. 나이스. 힐. 아군이 쉴드 먹었고요. 쉴드가 말속도랑 똑같아요. 나이스. 힐해줘야지. 자, 죽였군요. 힐토나 먹어야지. 눈눈한나. 눈눈한나. 고생하셨습니다. 힐해주고요. 좋고요. 우리 팀 힐이 참 많아가지고 잘 사네요. 힐링 힐러들이 많아 보니까. 힐! <laughs> 어... 어? 사냥감이다! 밥이다 밥! 밥이다 밥! 후후! 쿨 타임! 그렇지! 뿌! 뿅! 그렇지! 뿌! 그렇지! 뿌!
평타, 평타로 힐해주는 거. 나야 뭐 힐해주고. 세상을 힐로 정의구현 헷! 그렇지. 자, 볼더로 또 뿌를 할 수 있어요. 뿌! 아, 뭐야, 안 맞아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laughs> 힐 좋고요. 뿌를 던져줬어. 뿌! 안 맞았네? 괜찮아. 힐. 뿌! 그렇지. 힐 써야지. 밀려났나? 힐! 자, 데미지를 봉인시켜줍시다. 두 개를 일부러 두 개를 먹어요. 남들은 데미지 못 먹게. 힐! 그렇지! 데미지 엄청 세네요. 뿌! 안 맞았네? 괜찮아. 아이, 다시 저거. 막히지는 않았어. 아, 괜찮아. 힐. 나에겐 힐이 있어. 나에겐 힐이 있어. 아군만 있으면은 무료로 십 초마다 힐해줄 수 있습니다. 다 힐 가능합니다. 자, 데미지가 떴군요. 봉인을 해야겠어. 봉인의 시간이다! 그렇지. 뿅! 그렇지. 자, 심심하군요. 사람이나 죽여볼까? 어? 심심하지 않아요. 사람이 있거든요. 뭐야, 아군 안와. 아군 없어. 왜 이래? 뿅! 그렇지! 아군 등장하는구나. 타이밍 부스터. 뛰어봐라. 아, 괜찮아, 뭐. 네. 그럴 수도 있죠. 아니, 저 파이로 사기야, 저거. 는 농담이고, 저거 막상 너프 되면은, 파이로는 쓸모가 없습니다. 예. 속설을 쓰면 좋겠네요. 하이픽셀이 개념 업데이트를 했어. 어, 뭐야. 치유자다. 님 치유해드릴게요. 누군진 모르겠는데, 일단 아군이니까 치유해드릴게요. 아군이니까 치유해드릴게요. 일단은. 자. 보자. 밥이 어디 있나? 내 밥은 어디 있는가? 밥 먹고 싶어. 후!
우리 모두 치유파티. 예! 먹자, 밥. 뿅, 공중분해. 일. 그렇지. 뿅! 그렇지. 넌 이제 죽은 목숨이다. 살려달라고 빌지 마, 마. 아, 이런? 아군이 늦게 왔군요. 이런. 맛있죠? 감수 맛있죠? 네. 으... 보자. 먹을 게 또 뭐가 있을까요? 힐이나 좀 해주고, 일단 힐 퍼놨으니까 힐 좀 받고. 야, 우발 돈마. 눈에 따라 갈립니다. 오, 나이스. 나이스. 난 살았어. 뿌. 뿌. 후후. 뿌. 살았습니다. 아주 잘 살았어요. 삐까번쩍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 뿌. 뿅. 뿅. 그렇지. 아이고, 힐이 제대로 들어가는구나. 끝. 어, 뭐야, 나 사필이네. 어허. 잠깐만요. 됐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뉴메타 촬영 끝입니다. 다음에 한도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안녕!